건물 clear 중인데 왼쪽 오는 거 못 봤고요. 그래서 긴가민가 하다가 왼쪽 발소리 듣고 바로 반응. 초탄 헤드. 예.
죽을 뻔했잖아.
총구 불빛 보고 알아챈 거고 칼로 바꿔서
너 일로 와. 딱 걸렸어.
I'm coming for you.
딱 걸렸어!
Oh, Jesus Christ.
미국 애들은 진짜 놀랄 때 엄마 대신에 예수님을 부릅니다. 마이크가 전체 공유라서 크게 떠들면 저한테도 다 들려요.
야!
오른쪽에 총소리 바꿔주고 다시 한번
That's what the fuck you get. That's what the fuck you get. God damn it.
미쳤는데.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일로 와.
머리 안 맞으려고 한번 앉아주고
와. 아.
아쉽지만 사망. 장전 소리 듣고 따라갑니다.
Surprise!
That dude with the fucking knife, bro. <laughs> He's a fucking psychopath.
한번 보니까 죽여야겠다.
달려가는 놈 따라가서
일로 와.
뭐하지?
임마, 임마.
컨셉입니다. 컨셉. 여러분 <laughs> 컨셉이에요.
어, 일로 와.
I thought I shot you.
아, 이 영상 뉴스 나올 것 같아. <laughs>
Every game he just runs up.
Gotcha. Yeah.
자, 여러분도 컨트랙티드의 세계로 오세요.
Map suggestion. Have fun. Thank you. I got to go.
전장이 그대를 부릅니다.
Have fun. See you soon.